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역시 오늘도 그 시간 <laughs> 해가 질 역 석양이 가장 예쁜 다육이 하우스 이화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확실히 해가 길어졌습니다. 왜냐면 얼마 전만 해도 5시 그러면 해가 제가 가리키는 여기까지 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해가 아직은 여기까지 <laughs> 아니네. 거기도 더 있네요. 저저전전전전 해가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러니까 아직도 해가 중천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유, 일하기 좋아요. 자, 여기는 이화랜드이고 대부분 구독자님 꼭 구경 가시죠. 어디 남산으로? 부천에 계신 분 원미산으로? <laughs> 여기 매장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와보신 분들이 못 찾아. 왜? 너무 넓어서. 이제 좋은 점도 많은데 단점이 세상에 고를 수가 없어. 왜요? 이쁜 애가 너무 많아서. 그 구경만 하시라니까 자꾸 뭘 돈 주고 사냐고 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화랜드이고, 자, 오늘은 그 영상을 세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찍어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인데, 자, 어떻게 나눌 거냐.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박스 몇 개라우? <laughs> 몇 개라우? 자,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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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제가 한 바퀴 돌아, 어머, 저. 그 다음에 다시 두 바퀴 돕니다. 야, 너무 길어서 한 번에 못 가고, 그 다음에 세 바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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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해서 영상을 나누어 찍을 예정이고, 들어오는 입구가 바뀌었죠? 화분 진열 다이가 새로 들어왔고, 여기는 제가 초창기부터 19년 3월부터 줄거리 장창 모아서 대품으로 키웠던 아이들, 군생으로 키웠던 아이들이 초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보시다시피 모든 아이를 저면으로 관수를 합니다. 그래서 매장에 오시면 구경뿐만 아니고 다육이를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 키우는지 잠시 강의를 듣고 가실 수 있습니다. 아유, 세상에. 자, 오늘은 설명이, 어머 세상에, 2분이나 지났어. 그래요? 자, 이 아이가 오스카 그래미상을 수상했던 <laughs> 저희는 종잣떨이라고 표현했어요. 종잣떨이이고, 어떤 아이냐면 이제 여기 이제 농장 사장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로 아직도 몇십만 원대 판매되었을 아이, 오스카 그래미상. <laughs> 아유, 오스카 그래미상을 받았던, 이름은 오스카이고, 그냥 거두절미합니다. 딱 6,000원. 두 개는 12,000원. 네, 네, 네. 그리고 나는 포스나게 창을 진짜 좋아한다 그러면, 한 번만 품어보시길 바래요. 대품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 집에 오면 대품 구경 영상으로요. 아예 오늘은 못합니다. 자, 오스카 종잣떨이 6,000원이고 거두절 한 박스요? 아이고, 여기가 수량이 몇 개 써 있더라. <laughs> 여기 보시라. 자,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보시라. 이 수량만 하면 이제 더는 안 할 거예요.
제가 선별해서 최고로 멋진 아이들만 모아서 왔습니다. 자, 종잣돌이 괜찮았죠? 그 다음에 오늘은 잘 보시면 50% 할인 상품이 숨어져 있어요. 얼만큼 숨어져 있는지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종자방에 가서 어떻게 했어? 아유, 우리 구독자님들이 1년에 가장 주머니가 좀 두둑한데 좀 내놔봐. 두 번째 갈까요? 이 아이 현재 우리 매장에서 12만원에 판매하는 아이 맥라이징 포트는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수량은 6개 끝. <laughs> 오늘은 보신 분들만 어떻게 해요? 땡땡 잡는 날. 맥라이징이고 환연 맥라이징이고 현재 12만원에 매장에서 판매합니다. 매장 거는 아니 되고 요 아이 6중 짠짠짠짠짠짠짠짠짠 맞지요? 6개 맞아요? 아유, 맞잖아요. 자, 12만원짜리 6만원 50% 할인이요. 아따, 맥라이징 사고 잡혔는데, 아이고, 우리가 7만원짜리도 이보다 작았어요. 7만원짜리도 12cm 포트에 있었다. 지금 현재도 그럽니다. 이 아이요? 어머 세상에. 근데 왜 파냐면요, 아유, 종자실을 떨어요. <laughs> 자, 맥라이징 12만원짜리 6만원에 떨어드립니다. 6만원에 떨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아, 헉 했어요? 얘요. 어머 세상에. 얘 탑레드 염자, 탑레드 염자, 탑레드 염자. 가격 12,000원. 이름표 없이요? 예, 그럼 오늘은 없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자, 요 아이 둘이 있는데 하나는 제가 요 아이 보고 갑니다. 어이구 세상에, 가르시아. 아이고 몇 프로야? 10만원짜리 6만원이야. 대품이고. 자, 얼만큼 이쁜지 제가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이렇게 이뻐요. 가르시아. 가르시아 기가 막힙니다. 왕대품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 모이십시오. 모이십시오. 자, 가르시아이고 가격은 6만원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자, 제가 옮깁니다. 박스 옮깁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 <laughs> 박스 3개 온채 들어왔습니다. 자, 레드 다이아몬드 얼마야? 야도 어머 세상에. 자, 연등이고 가격은 3만원. 제가 오늘 연등은 이런 종자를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농장마다 종자가 조금씩 달라요. 지난번 보셨던 연등과 또 다른. 그러니까 내가 연등을 10개 있으면 10개가 얼굴이 다 다르더라, 그 말입니다. 또 어느 분이 카시오 적금하고 연등하고 뭐가 틀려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해요? 닭하고 계란하고 뭐가 틀려요? <laughs> 예, 자, 연등 3만원. 포트는 12cm 포트이지만 기가 막힙니다. 아이고, 12cm, 9cm 포트이지만 기가 막힙니다. 9cm 포트밖에 안 되는데 시상에 얼마요? 3만원. 어머, 그래요? 세상에 참. 그 다음에 짠짠짠 넘어가도 돼요. 오늘 종자떨이에요. 자, 펜바디스.
얼마예요? 12,000원짜리 10,000원. 아따, 아유, 아니고, 뿌리 없는 거 아니고. 자, 뿌리 없는 거 사실 저도 있어요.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얘는 우리 국내 농장에서 적심해가, 아니, 저기 늘려서 뿌리 다 내린 아이. 벤바디스 얼마요? 10,000원. <laughs> 9cm 포트. 네. 아, 이 사장님은 9cm 포트에 뭐 저기 금줄 달렸나봐요. 다 9cm 포트를 써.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 어차피 흙을 털 거 아니에요? 어머 세상에, 빠지지도 않네. 그래요. 9cm 포트예요 이게. 넘친다는 뜻을 말합니다. 자, 벤바디스. 아유, 우리 거 10,000원짜리는 어떻게 팔어? 이렇게 좋은 아이가 이렇게 싼게. 자, 맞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뒤로 돌으려고 하는데 돌아도 될까요? <laughs> 온천지 그냥, 온천지, 온천지. 자, 그 다음에 제가 한 번만 갔다가 갈게요. 자, 여기 온슬로우. 아이고 세상에, 나보다 농사. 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초짜요. 자, 온슬로우요. 이 9cm 포트인데, 자, 몇 두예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최소한 몇 두 이상, 2두 이상짜리 군생이고, 어머, 온슬로우 돈이 없어요? 10,000원이에요. 10,000원. 자, 10,000원입니다. 오늘은 놓치시면 후회 막급. 얼마, 어떻게요? 종자는 가장 좋은 아이를 빼놓잖아요. 그 종자를 오늘 출하 떨이 아직 멀었어요. 제가 오늘 자, 이동할게요. 차에서 이 아이들을 꺼내니까 구독자님이, 아니 차가 무슨 차길래 박스가 몇 개나 나와. <laughs> 밑도 끝도 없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염자를 이렇게 제가, 아이고 꽃피 기다려봐라 너. 자, 요 아이가 오라클이에요. 저한테 오라클 구매하신 분 계시죠? 예, 맞아요. <gasps> 없어서 그동안에 못 담았다고. 야가 오라클 10만원짜리 8만원인데요. 구독자님들 한 번만 제 말 기울여 들으세요. 왜냐면 이 오라클은 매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귀한 아이요. 그리고 금기가 다 보이는 아이요. 그리고 오라클이요, 기가 막히게 형광으로 가장자리만 물이 드는데 뿅반하게 이쁩니다. 오라클입니다. 가격은 8만원. 어메, 야는, 짝대기 있잖아요. 10만원짜리. 어머 세상에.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은 특별히 골라가실, 아이고 그런 게 어딨어요. 먼저 주문하시는 분을 특별히 1번, 2번, 3번 나래비 세워서 나갑니다. 자, 오라클이고 가격은 10만원짜리가 8만원. 짝대기. 얘요? 얘는 아까 원종 노을이에요. 제가 원종 노을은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왜 작은 게 없어. 아, 작은 건 포스가 안 나요. <laughs> 자, 어머 세상에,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자, 그 다음에 자, 제 원종 노을 밭으로 갈게요. 제가 다시 이 박스가 몇 개인지 세 보실라오?
<laughs> 아유, 셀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얘가 그랑데. 혹시 저희 집에 오시면 그랑데가 얼만큼 대품이 있어요? 25만원대 파는 대품이 있습니다. 그랑데 가격이요, 6만원짜리가 3만원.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살 수밖에 없어요. 이 그랑데가 6만원짜리가 3만원. 아까 조금 전에 어느 구독자님이 오셨는데 살 게 없대. 왜? 그랬더니 다 아니에요. 소품도 무진장 많아요. 그러니까 눈길은 대품에 가고 소품은 눈에 안 들어온 게 소품이 없다고 느끼시는데, 아유, 우리 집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가격대 저렴한 소품도 야가 얼마라고요? 어머, 50% 할인하는데 뭔 얘기하고 있어. 아이고, 종자 특가인데 안 보여? 6만원짜리가 3만원. 이 종자는 구독자님들, 그랑데는 비싼 종자요. 그리고 아직도 비싼 게 있어? <laughs> 아직도 비싼 게 있당경. 아이고, 이봐요. 그랑데 없어요? 어머, 그래요. 하나 사야지. 그럼. 아니, 구경만 해. 아유, 1년 중에 내가 쓸만한 놈 하나 살 때가 언제요? 지금, 지금, 지금. <laughs> 왜? 아, 평소에는 돈이 조금 줄여야죠. 지금은 그래도 애기들한테 계좌이체 받았슈? 네, 받았슈. 그럼 우리 집 놀러 오셔요. 밥은 내가 사줄게. <laughs> 아유, 참. 말도 진짜 잘한다. 자, 그랑데. 야, 잣대는 왜 갔어? 얘들. 자, 그랑데. 그 다음에 블랙주얼리. 제가 이 아이는 유일하게 적심해드립니다. 적심. 적심 군생이 진짜 이쁘잖아요. 가격 얼마요? 10,000원인데 커졌잖아요. 아유, 세상에. 10,000원짜리 받았는데 이보다 안 컸슈? 그러니까 얘는 종자로 모셔둔 아이를 제가 떨이 해온 거예요. 구독자님이 떨이라는 표현이 어머, 그러면 팔고 남은 떨이야? 아이고, 종자 떨이는 다르다니까요. 종자 떨이는 어때요? 최고 좋은 아이들을 종자로 쓰려고 빼놨던데 일부 제가 빼오는 거예요. 종자떨이는 최고로 좋은 아이. 종자떨이. 자, 블랙주얼리 적심 원하시면 해드려요. 어떻게 해요? 군생으로 키워보시길 바래요. 내가 20년도 그때 블랙주얼리 군생짜리는 12만원 샀고 외두짜리는 9만원에 샀어요. 외두짜리는 9만원에 샀어요. 크지도 않아요. 이 아이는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 그때는 뿌리 없는 아이. 블랙주얼리 뿌리 없는 아이를 그렇게 팔았어요. 저기 어디요? 탄현 거기서. 블랙주얼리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아이 한번 가면 코가 막힌 아이. <laughs> 아이고, 세상에. 나나오쿠미니 먼저 갈까요? 자, 나나오쿠미니는 예, 굳히는 아이, 국민다육이고 굳히면 대단히 멋진 아이고 가격은 10,000원. 아유, 세상에. 야는 또 10cm 포트네. 그래. 어머, 세상에. 하나가 잘라졌네. 10cm 포트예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아이가 딱 세 아이가 있어요. 폼스텔 마리아 종자 특가.
지난번에 영상에 담았던 아이요? 다 나갔지? 아직도 남았어요. 세상에. 자, 얘는 톰스텔 마리아, 맞아요. 철화가 풀렸어요. 그래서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잠시만요. 내가 손이 하나, 어떻게 할게요? 어떻게 할게요? 자, 이렇게. 자, 기가 막혀요. 톰스텔 마리아가 이 라인이 엄청 검해요. 검정 싫어한다고 하셨어요? 아유, 그러면 다른 거 사야지. <laughs> 자, 톰스텔 마리아 철화 풀린 아이이고, 나는 철화가 좋다 그러면 얘는 철화예요. 딱 두 갈, 한, 아이고, 종자 특가인데 세상에 없어요. 수량이 없어요. 지난번에 두 개 소개했는데 두 개 다 팔렸죠. 자, 짠짠짠짠짠짠. 얘는 철화죠? 나 하나 갖고 있다. 자, 톰스텔 마리아 얘는 철화이고 17cm 포트의 가격은 얼마요? 25만원이고, 얘는 톰스텔 마리아 철화 풀려서 엄청 쌩얼이 많은 아이. 아따, 17cm 포트이고 가격은 단품이에요. 다 한 개씩. 그리고 하나만 더 잠시만요. 기다려봐요. 하나 둘 셋 짠짠짠짠짠짠. 야도 25만원인데 나는 쌩얼이 좋다. 그냥 온채로 로제 하나짜리가 좋아. 이렇게 하시면 예, 로제 하나짜리. <laughs> 자고요? 아유 세상에, 내가 톰스텔 마리아요? 아유 얘는 어머 내가 뭐 17cm 포트인데 이렇게 좋아요. 세상에. 톰스텔 마리아 종자예요. 종자. 종자는 어때요? 가장 좋은 아이를 선별해서 남겨놓은 아이인데 그 중에서 제가 몇 아이만 소개합니다. 자, 톰스텔 마리아는 주문할 때 나는 쌩얼 달라, 철화 풀린 애기 달라, 아니면 철화 달라, 딱 세 가지, 한 개씩 한 개씩 있습니다. 딱 한 개, 둘도 셋도 없어요. 둘도 셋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갑니다. 어머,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아까 어떻게 갔어요? 원종 노을 12만원짜리 6만원. 수량이 6개가 다예요. 어지간하면 6개가 한 박스에 들어가는데 한 박스에 다 안 들어갔어요. 현재 매장에 12만원 파는 거를 6만원에 6개 한해서만 6만원 판매합니다. 지금은 제가 물을 먹여서 물이 조금 빠졌잖아요. 왜 노을이게요? <laughs> 어머, 석양빛처럼 주황이 강한 노을이에요. 아유 세상에. 얼마요? 12만원짜리 6만원? 50% 할인인지 모르시면 못 사요. 아유 우리는 6만원에, 지난 영상에 나갔잖아요. 6만원에 안 봤어? <laughs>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제가 그냥 대화금인데 제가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 금, 무지라고 표현할게요. 금에서 나온 무지. 대화금. 대화금 무지예요. 대화, 근데 어떻게 썼어요? 그냥 대화금이라고만 썼어요. 아유 세상에. 얼마래요? 6,000원. 9cm 포트. 수량 얘는 진짜 없어요. 종자로 쓰려고 남겨놓았던 것 중에서 제가 20개 한 판만 제가 뽑아왔어요.
좋은 아이 뽑아와요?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자, 대화금 6,000원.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프라다를 소개하고 마지막, 자, 뭐라, 마무리. <laughs> 자, 프라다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제 바지가, 자, 이런 바지를 입었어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어머, 이런 바지, 이런 바지. 자, 이런 바지 입었는데 이런 색상이 되는 프라다예요. 체리 핑크색. 자, 그래서 포트는 15cm는 3만원이고, 17cm는 6만원이에요. 제가 포트는 지금 꺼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프라다 3만원 달라, 6만원 달라 하시면 제가 15cm, 17cm 선별해서 드립니다. 17cm, 15cm 선별해서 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종자실을, 왜냐면 수량이 많이 요즘에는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요즘 추세는 새로운 걸 자꾸 찾기 때문에 한 품종을 많이 늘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있는 종자를 뽑아서 제가 종자떨이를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구독자님 떨이도 떨이 나름이에요. <laughs> 야, 톰셀 말이야 한번 갈까요? 종자떨이는 가장 좋은 아이를, 우수한 아이를 남겨놓은 것 중에 그 중에 소개한다는 뜻입니다. 자, 폼셀 마리아 그게 얼마였다고요? 25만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임영웅 아니에요? 가 이름이 뭐더라 요새? <laughs> 어머 세상에, 뭐지? 깜빡이를 켜세요 하는 애. 어머, 나도 가 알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미라클, 우리가 지난번에 영상에 올렸는데 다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껴놓고, 얘는 종자가 아니고 대품으로 키울 아이였어요. 제가 그 미라클 그 수량, 잠깐만요. 미라클을 이 아이는 대품으로 키울 아이예요. 그런데 제가 5개만 딱 뽑아왔어요. 수량 10만원이에요. 저희가 50만원짜리에서 자구만 딱 자르면 10만원에 판매했는데 그 아이도 없잖아요. 얘는 뿌리 다 내려서 대품으로 키워서 50만원대 키워서 판매할 아이를 5아이만, 왜냐면 저도 생각지도 못했어요. 어머 세상에, 미라클이 그렇게 판매가 달라고 하셨어요. 이제 그랬더니 구독자님한테 제가 물어봤더니, 아이고 50만원짜리 본게 사고 싶었는데 자구 떼서 10만원이었는데 이 아이는 자구를 떼서 뿌리를 내렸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많이 팔았어요. 자, 미라클이었고, 얘는 뿌리 다 내린 아이를 10만원에 팔고, 원하면 요렇게 요렇게 골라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역시나 종자떨이에서 무수히 많은 아이들을 소개했지만 수량이 많지 않은 관계로 50% 할인 상품은 쏙쏙 골라서 빨리 선점하셔서 빨리 결제하셔서 입금순으로 제가 판매 완료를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화랜드에서 구경했어요. 자, 저희가 지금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아까 저기 본 거는 1부, 2부고 저 여기 지금 길인데 <laughs> 저희가 맞아요. 놀러 오셔요. 네, 구경 오셔요. 힐링하러 오세요. 여기는 이화랜드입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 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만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흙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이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흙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흙이에요. 왜냐면 창흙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흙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흙입니다. 창흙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흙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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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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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에 7,000원. 그 다음에 중자는 어디다 쓰냐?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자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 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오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옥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예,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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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